연수구 옥련동 일동 백산아파트에 사는 채규천입니다. 내가 오래 산 곳은 충남 서산군 운산면 수평리 그 시골에서 살았습니다. 어렸을 때는 정말 배가 고파가지고 배가 고파가지고 부모님들 따라다니면서 시장 가서 장사도 같이 하고 팔아다가 밀을 팔아다가 죽을 써서 나물 산, 산에서 나물 뜯어서 그 먹고 산 그 기억이 나고요. 그리고 육이오가 터져가지고 어려서 제가 국민학교 때 육이오가 터져가지고 그 북한 그 그땐 빨갱이라고 북한 빨갱이들이 그저 어린이를 못 살게 굴렸어요. 큰 누나가요. 이제 큰 누나하고는 이제 나이 칭하가 얼마 안 돼가지고 두 살 칭하니까 이제 누나가 뭐면은 먹을 거 먹으면 꼭 동생부터 주고 정말 처음에 이건 누가 대, 내가 맞고 오면은 동네에서 맞고 그러니까 싸우고 오면은 누나가 가서 그 약간 때린 사람에게 혼내고 그렇게 많이 도와줬어요. 어떻게 결혼했냐면은 이제 제가 칠남매에서 제가 이제 셋째인데 그때 중매요. 이 연애가 아니라. 그리고 이제 중매가 돌아가지고 중매가 돌아가지고 이제 그 여자하고 지금 결혼을 한 거예요. 최고였다는 그 밥을 먹고 산다는 거. 밥을 먹고 산다는 거. 언제가 아주 그 밥이 약간 그리워가지고 밥을 먹고 산다는 게 아주 정말 지금 애들은 쌀밥도 안 먹잖아요. 응? 그저 쌀밥 좀 먹었으면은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거. 아휴, 저로서는 뭐 이제 할 건 다 했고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할 건 했고 그저 건강적으로 하다가 건강적으로 살다가 정말 참 자식들 그러니까 그 참 그 고생을 안 시키고 그게 제일 약간 이렇게 갔으면은 그게 소원이겠습니다. 잘 먹고 좀 잘 살고 좀 병 없이 건강하다가 인생을 마감하게 해줬으면 그게 제일 좋겠습니다.